사람이 빠질 때마다 점점 무섭더라고. 혹시라도 내가 바라던 게 헛수고일까 봐. 어, 난, 난 그냥 나쁜 사람으로만 기억될까 봐. 그게 너무 무섭다. 너희들과 만든 추억이 짧지만 음, 뭐 함께했던 사람들이 내가 지금까지 노력해서 만들었던 이 모든 게 사라질까 봐 무서워. 뭐 만든 지 이 년밖에 안 됐지만 나는 동아리를 만들고 사람들과 함께하면서 쌓은 추억들이 너무 많다. 그런데 <laughs> 아, 그런데 아우 더는 못하겠다.